다이어트에 방해가 되는 음식은 전 여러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음,
딱 내가 봤을 때 아, 이건 좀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음식들은, 이런 맛있는 음식들은 놀이공원 같은 거예요.
음,
우리가 자꾸 매일 먹고 싶단 말이죠.
네, 네.
그래서 이거는 빈도를 조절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모신 분은 여러분이 듣기만 해도 귀가 쫑긋해질 주제를 들려주신다고 그래요. 이유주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근데 뵙기에는 다이어트하고는 거리가 먼 선생님인 것 같은데 다이어트를 안 해보신 거 아니에요?
제가 그런 오해를 또 굉장히 많이 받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원래 살이 안 찌는 체질 아니냐 이런 오해를 좀 많이 하시는데, 저는 다이어트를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시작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막 밥도 그냥 막 무작정 안 먹어보고, 고등학교 때는 공부하느라 또 스트레스 받고 그럴 때는 먹는 건 너무 좋은데 살찌는 건 싫으니까 먹다가 뱉는 것도 해보고, 또 성인이 되고 나서는 식욕 억제제를 처방을 받을 수 있게 되니까 그때는 식욕 억제제도 막 복용을 하면서까지 좀 굉장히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30대가 넘어가면서부터 몸무게가 계속 조금 조금씩 계속 높아지더라고요.
어, 아, 네. 아이고, 예. 네. 네. 어,
그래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수차례 망한 다이어트를 경험하고 이제 제대로 된 방법을 저 스스로 습득을 했기 때문에 이 노하우를 좀 전달드리기에는 그래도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우선 다이어트 할 때 잘못된 상식이 있습니까?
일단은 다이어트라고 하면은 요즘 워낙 딱 음식을 먹을 때 칼로리를 많이 따지시잖아요.
네. 네.
칼로리에 대해서 이게 정말 반은 맞고 반은 틀렸거든요. 근데 칼로리만 맹신하다 보면 다이어트를 하는데 굉장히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어요.
음,
우리가 이제 음식에 대해서 섭취하는 칼로리가 있고 소모하는 칼로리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남는 게 저장된다, 이렇게 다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다가 아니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섭취하는 칼로리를 우선 생각을 해보면은 음식이 나와 있으면 거기 뒤에 몇 칼로리 이렇게 적혀 있는 걸 보면은 이게 딱 그게 맞을 것 같잖아요.
네. 음, 음,
일단 그 칼로리 몇 칼로리다 적혀 있는 수치부터도 오차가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사람마다 이게 얼마나 흡수되는지, 얼마나 소화가 되어서 나에게 적용되는지도 엄청 달라요.
아, 음, 예.
그래서 이 섭취 칼로리 계산부터가 굉장히 어렵고요. 특히나 더 중요한 건 소비 칼로리인데요.
음, 음,
우리가 소비 칼로리는 기초대사량보다 무조건 적게 먹으면 살이 빠질 것 같지만 기초대사량보다 적게 먹는 거 굉장히 일단 어렵고, 우리 몸의 대사량이라는 게 기초대사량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
음, 아,
그래서 사실 기초대사량이라고 하면은 나이와 성별과 몸무게 이런 걸 입력을 하면은 당신의 기초대사량은 몇 칼로리입니다, 이렇게 공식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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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는 평균치예요. 근데 그게 사람마다 크게는 700칼로리 이상 차이가 난다고 해요.
예.
그래서 나는 내 기초대사량이 아, 나는 한 1300 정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같은 체형에 같은 성별에 같은 나이대더라도 어떤 사람은 1700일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1000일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700이나 차이가 나는 걸 가지고서 계산을 해서 하려고 하면 안 맞다는 거죠.
음.
어쨌든 칼로리 줄이려고 제로 칼로리 음식도 막 고르고 이러거든요.
네.
그거는 뭐 마땅치 않다 이거죠.
아, 저는 제로 칼로리 음식은 좀 비추천합니다.
예, 예,
왜냐하면 제로 칼로리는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거를 먹으면 살은 안 찌고 맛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신뢰를 하고 그냥 무작정 이거는 정말 안심해도 되는 음식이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먹게 되는데요.
예. 음,
그렇지가 않아요. 이제 우리 몸이 이제 저희가 이제 일상적으로 생각을 하기에, 그냥 의식적으로 생각을 하기에는 칼로리를 막 계산을 하고 따지고 이렇게 하면 살이 빠질 것 같지만 우리 몸은 굉장히 정교하고 또 복잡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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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몸에서도 이제 들어오는 칼로리가 있고 소비하는 칼로리가 있으면은 이거를 조금 조금 알아서 조절을 하거든요.
음, 어, 아,
파산하지 않도록. 그래서 파산한다는 거는 이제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할 때 몸에서 살이 확 빠지는 거를 제가 비유를 하는 건데, 그렇지 않고 어떻게든 조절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너무 적은 음식을 먹게 되면은 몸에서 다른 데서 에너지를 아끼려고 해요.
음, 어, 어,
그리고 특히 제로 칼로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월급을 받는데 이 정도 내가 300만 원 월급을 받을 줄 알고 몸에서는 예산을 짰어요.
음, 음,
단맛이 들어오니까 에너지가 들어오겠구나 생각하고 이제 에너지를 어떻게 분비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산을 짰는데, 신체 예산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그렇게 짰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장난감 돈이었던 거예요.
아, 음,
그러면 큰일 난 거죠. 나는 이미 돈을 카드값을 다 내게끔 해놨는데 장난감 돈이 들어와 버린 거니까 어떡해요?
음,
어떻게든 돈을 더 벌어야겠죠.
음,
그래서 식욕을 확 높아지게 하면서 다른 음식을 너무너무 땡기게 만들어요.
음,
그래서 제로 칼로리 음료를 먹으면, 제로 칼로리 음식이나 제로 칼로리 음료를 먹으면 굉장히 다음 끼니에서 입맛이 엄청 돌거든요.
음,
그럼 또 그때 먹고 싶은 음식이 약간 가공적인 맛이 많이 들어간 인공적인 맛의 음식을 땡기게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엄청나게 방해할 수가 있어요.
예, 음, 음, 음. 자, 그럼 다이어트 할 때 잘못된 상식 두 번째는 어떤 겁니까?
아, 이제 다이어트를 할 때 식단으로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는 분들을 보고 또 이제 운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다이어트 하려면 운동해라, 운동도 안 하고 무슨 다이어트를 하냐라고 하는데 이 운동에만 너무 이제 빠져드는 것도 잘못된 것일 수 있어요.
음, 음, 네, 음, 음,
이게 아까 전에 말했던, 방금 말씀드렸던 우리 몸에서는 신체 예산을 짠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운동을 너무 과도하게 하는 거는 소비를 너무 과도하게 하는 거와 같거든요.
음, 음, 네,
갑자기 이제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써버리면 우리 몸에서 다른 에너지를 아끼려고 해요.
아,
그래서 이제 운동을 과하게 하면서 살을 빼는 경우에 살이 빠지긴 하지만 면역력이 너무 떨어져서 감기에 걸리는 분들 계시거든요.
음, 어,
그래서 그렇게 운동을 너무 과도하게 하는 것도 이제 몸에는 이제 무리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과도한 운동으로 칼로리를 태워버리려고 하는 것도 이제 올바른 접근은 아닐 수가 있어요.
음. 근데 다이어트 할 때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운동이 먼저다, 식이요법이 먼저다.
네.
선생님은 뭐라고 보세요?
저는 식이요법이 무조건 먼저라고 봅니다.
무조건 먼저다.
네. 식이요법이 선행되지 않았다면 아직 운동을 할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거예요.
아,
운동은 두 번째 단계라고 저는 봅니다.
아, 무조건 식이요법이 먼저고 거기서 성공을 하고 운동까지 병행하면 좋다.
네. 그쵸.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세 번째는 뭡니까?
아, 세 번째는 음식의 양을 너무 적게 먹으려고 하는 다이어트예요.
네. 어? 기본이 소식인데?
아, 근데 이제 음식의 양을 너무 적게 먹으려고 하다 보면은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음식의 양적인 측면이 있고 또 질적인 측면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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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양보다 중요한 게 질인데 질을 따지지 않고 양을 무조건 적게 먹으려고 할 수가 있거든요.
아, 아, 예,
그러다 보면은 또 이제 영양소가 불균형하게 들어오게 되고 이렇게 또 우리 몸에 불균형하게 영양소가 들어오다 보면은 몸에 어딘가에 이제 기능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또 그렇다 보면 몸에서 부족한 영양소를 이제 채우고 싶어 하기 때문에 또 뭔가를 먹어야 영양소가 들어오잖아요.
아, 예, 예, 음, 어, 어,
식욕이 높아질 수가 있거든요. 소식을 이제 그냥 정말 적절한 질에 이제 풍부한 영양소로 소식을 하는 거는 좋아요.
예, 음,
그건 좋은데 소식을 한답시고 하루 종일 굶다가 초코케이크 한 조각 먹고 뭐 이런 식으로 음식의 질이 좋지 않은 채로 소식을 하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는 아, 진짜 외부 환경에 먹을 게 정말 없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기근이 들었을 때에 이렇게 신체 대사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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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런 되게 내 몸의 체온도 낮추고 심장박동도 느리게 하고 되게 허약하게 기운 없게 하면서 에너지를 어떻게든 아끼려고 하는 그런 이제 그 대사 활동으로 체질을 바꾸거든요.
예, 음.
근데 그런 게 한마디로 말하자면 살이 찌기 쉬운 체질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아침, 점심, 저녁은 다 드시는 거예요?
네, 네, 저는 거의.
그 굶는 건 없이? 그러면 아침은 어떻게 드세요, 아침?
저는 우선 아침은 일단 과일을 주로 먹는데요.
예. 아,
네, 예를 들면 보통 저는 아침에 그냥 제철 과일 맛있는 거 위주로 제가 먹고 싶은 거를 좀 충분한 양을 먹는데요.
음,
그래서 뭐 사과, 배, 뭐 귤 이렇게 먹을 때도 있고, 그리고 뭐 오렌지, 뭐 바나나, 사과 이런 식으로 먹을 때도 있고, 또 겨울엔 이제 딸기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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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딸기도 많이 먹고 그러는데 과일에는 포도당과 과당 두 가지가 있는데 과일에 있는 포도당이 일단 혈당을 높일 수가 있고요.
아, 아,
또 과당 성분은 이제 많이 섭취를 하게 되면 간으로 바로 대사가 되면서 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인다거나 뭐 이런 이론들이 있을 수 있는데 또 이제 액상 과당 이런 문제 때문에 또 과당을 굉장히 걱정을 하시는데요.
아, 음, 네,
과일을 이제 통으로 이제 씹어서 드실 때는 식이섬유도 굉장히 많고 몸에 좋은 비타민도 많기 때문에 과당이 너무 이제 확 몸에 많이 유입되는 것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고 봅니다.
음, 음, 아,
아침 과일을 먹잖아요. 그러면 단맛이 있잖아요.
음,
근데 그 아무리 과일이 뭐 과당에 대해서 걱정을 한다고 해도 아이스크림보다는 과일이 몸에 좋잖아요.
음, 그렇지.
근데 과일을 먹으니까 아이스크림이 안 땡기더라고요. 진짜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러면 점심은 어떻게 해요?
점심은 그냥 저는 한식 아주 푸짐하게 먹어요.
한식. 아,
평소에 제가 한식을 일주일에 정말 한 서너 번을 제가 먹는 대로 한식에 나물 반찬에 이제 국에 뭐 고기 반찬 이런 걸 잘 먹고 특히 한식 먹을 때는 그 밥 양을 조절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예, 음,
한식이라고 해서 막 공깃밥을 3개에다 김치찌개 이렇게 먹으면 안 돼요.
음,
밥 양을 좀 조절하고 이제 김치찌개가 있으면 건더기 위주로 먹고 요런 한식 식단을 잘 했다면 짜장면 먹고 싶으면 사실 먹어도 된다고 봐요.
음, 아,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가 짜장면을 먹고 싶다라고 생각을 할 때는 꼭 짜장면이 아니더라도 약간 중국 음식류에 약간 기름지고 달달하고 이런 것들이 땡기잖아요.
예, 음, 네, 예,
그리고 항상 짜장면과 짬뽕 중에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음. 그래서 짬짬해 먹으면 되지.
아, 짬짜면 드시는 것도 좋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탄수화물 양을 조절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짜장면을 먹고 싶다면 이제 중국 음식 중에서는 짜장면보다는 그래도 짬뽕으로 가셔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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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짬뽕하고 덮밥 중에는?
이렇게 하면 짬뽕하고 덮밥 중에서는 저는 그래도 짬뽕이 나은 것 같아요.
예. 자, 점심 이렇게 먹었어요.
네.
그럼 저녁은 어떡합니까? 저녁은 먹지 말라, 또 조금만 먹어라 이러던데.
저녁은요. 우선 저녁을 먹는 시간대가 중요해요.
아, 아,
저녁도 적절히 이른 시간에 좀 포만감이 오래가는 음식으로 드셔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요.
예. 포만감이 오래가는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그럼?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가고 이제 탄수화물보다는 지방, 단백질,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간 음식이 좋아요.
아, 음,
샐러드를 좀 푸짐하게, 샐러드를 그냥 풀떼기만 들어간 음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부실한 샐러드는 저는 취급하지 않고 약간 코끼리가 먹을 만큼 <laughs> 많은 큰 샐러드를 이제 코끼리가 먹을 만큼 정말 다량의 샐러드를 이제 연어나 닭가슴살이나 그런 것들을 이제 올려서, 그리고 견과류도 샐러드에 저는 많이 갈아 넣고요.
네. 음, 아, 아, 그래. 그거 괜찮네. 예.
또 드레싱으로 올리브유를 정말 많이 뿌립니다.
아, 아, 올리브유로.
네, 네.
다른 드레싱은 안 넣고요.
올리브유만 넣으면 그래도 맛이 좀 심심하겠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게 드레싱에 대한 얘기가 많잖아요. 이제 샐러드를 먹어도 드레싱이 달아서 안 좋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샐러드를 많이 먹으면 드레싱 정도는 아무거나 먹어도 된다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더 신경을 쓰고 싶기 때문에 올리브유를 잔뜩 뿌리고요.
예. 음.
그 다음에 시판 드레싱을 반 정도만 써요.
다이어트에 방해되는 음식은 어떤 게 있습니까? 뭘로 판단합니까? 탄수화물이 안 좋다는 얘기 이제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말이죠.
네네. 다이어트에 방해가 되는 음식은 사실 전 여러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음. 탄수화물하고 이제 칼로리 높은 거.
그냥 딱 내가 봤을 때 아, 이건 좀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laughs> 음식들은 사실
예. 아, 떡볶이.
떡볶이 다이어트에 좋은지 안 좋은지 다들 알죠, 알죠.
맞아, 맞아. 알지, 알지. 예.
치킨, 피자 이런 맛있는 음식들은 놀이공원 같은 거예요.
아유, 못 참지, 근데. 아우, 아, 예.
놀이공원 너무 좋잖아요.
예.
놀이공원 만든 사람 너무 잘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매일 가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유, 질려요. 돈도 많이 들고.
근데 이제 음식은 이제 그 떡볶이나 피자, 치킨 이런 거는 사실 매일 먹으면은 놀이공원처럼 질리고 돈도 많이 들고 일상생활에 방해가 되는 건데 우리가 자꾸 매일 먹고 싶단 말이죠.
음. 네, 네. 예,
그래서 요거는 빈도를 조절해야 되는 거예요.
예.
놀이공원에 매일 가면 안 되듯이, 그러나 가끔 가면 되듯이 떡볶이, 피자, 치킨 이런 음식들은 매일 먹을 음식이 아니다.
음. 네.
가끔만 먹어야 되는 음식이다. 요거를 잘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평소에 먹는 음식들, 일상생활에서 먹는 음식들을 이제 제가 아침, 점심, 저녁 먹는 것처럼 좀 이제 딱 스탠다드한 이제 음식을 딱 잘 정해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저는 일단 음식을 먹을 때 너무 허겁지겁 먹는 습관이, 그게 다이어트를 굉장히 방해한다고 생각해요.
아, 빨리 먹는 거. 예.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 물 많이 마시라고 그러잖아요.
네.
물 말고 다른 음료라든지 커피 같은 거 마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건 어떻습니까?
커피는 우선 달달한 맛이 나는 음료를 물 대신 먹는 거는 절대 안 돼요.
음,
저는 아메리카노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마시는 거는 저는 조금 안 좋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음, 아,
커피는 아무래도 너무 많이 마시게 되면은 일단 수분이 몸에서 많이 빠져나가게 되고요.
음, 음,
다이어트 할 때 수분 보충이 잘 돼야 되는데 커피는 오히려 수분을 더 많이 빠져나가게 하고, 또 이게 커피 마셔도 나는 잘 잘 수 있다라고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커피를 마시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돼요.
음, 음, 그건 그렇더라고요.
네.
커피 대신 추천할 만한 음료는 그럼 뭐가 있습니까?
저는 우선은 커피보다는 그냥 차를 마시는 걸 훨씬 더 많이 추천드려요.
차. 아, 차도 카페인 있는데?
그렇기는 한데 커피보다는 흡수된 정도가 다르고요.
에,
또 제가 차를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먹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음료를 뭐 드시겠어요 했을 때 차를 이제 부탁을 드렸는데, 차는요 지금 요 이제 한 티백 하나에 카페인이 들어있을 수 있긴 있어요.
에, 에, 음, 음, 예,
근데 이제 차의 특징은 이렇게 첫째 잔을 좀 진하게 마시다가 두 번째 잔에는 티백 저 하나도 안 뜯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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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만 보충해서 또 먹어요. 또 다시 우려 마시고 하다 보면은 이제 한 잔에 있는 카페인으로 물을 여러 잔 마실 수 있기 때문에.
예. 선생님 알뜰하시네.
아, 네, 전 아주 알뜰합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얼굴로 급격히 찾아오는 노화 예방 얘기를 나눠볼 겁니다. 기대해 주십시오.